네, 오늘은 제가 이 카드로 카드 10장만 뽑아서 마술을 보이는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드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죠.
네.
제가 만약에 이걸 외웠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대로 완벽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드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혹시 의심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일단 카드 한 장만 골라주시죠. 이 카드요? 카드를 확인해 주시죠. 이 카드 맞습니까?
네.
이 카드를 잘 위에다가 올리고요. 제가 한번 카드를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저를 섞었습니다. 제가 이 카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인가? 이 카드인가? 이 카드인 것 같은데. 어? 찾은 것 같습니다. 당신이 뽑은 카드가 혹시 이 카드가 맞습니까?
네.
자, 오늘 카드는 10장으로 하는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